어, 역사가 시작된 이후로 역사에 가장 큰 변화를 준 인물이라면 누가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서기 이천십사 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주후 이천십사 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따져서 이천십사 해째를 살고 있느냐? 그것은 예수님이 기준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을 비씨, 기원 전 그렇게 얘기하는데 비씨라는 말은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이라는 약자이고, 예수님 이후에는 에이디, Anno Domini라고 얘기하는 것은 주님 이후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기원 전과 기원 후를 가르시는 변화를 가져오신 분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으면 변화를 일으킵니다. 예수님을 만난 개인이든 가정이든 나라든 민족이든 반드시 엄청난 변화를 겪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죄악의 자식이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멸망의 지옥으로 달려가던 인생길이 변하여 천국으로 달려가는 영생과 승리의 길을 걷게 되었다, 이 말씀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비포와 에이디가, 비씨와 에이디가 분명하십니까? 즉 예수님 만나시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이 확실한 변화를 가지고 계시느냐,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완전한 변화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기서 말하는 변화는 완전한 변화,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없는 변화를 말합니다. 우리가 곤충 중에서 또 동물을 따져서 카멜레온이라는 것과 나비라는 것이 각각 변화를 상징하는데요. 카멜레온의 변화를 완전한 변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카멜레온의 변화는 camouflage라고 얘기하는 불어에서 온 말입니다. 이걸 옛날 일본식 발음으로는 캄프라치, 캄프라치 그랬죠. 캄프라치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주변의 색깔에 따라서 자기 피부색을 변화시키는 위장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카멜레온이라는 놈이 바위 위에 있을 때는 바위 색깔로 자기 몸을 변화시키고, 풀밭에 있을 때는 풀 색깔로, 또 낙엽 위에 있을 때는 낙엽 색깔로 자기 몸을 막 변화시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가져야 되는 변화는 이런 카멜레온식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 오면 성도 같고 바깥에 나가면 도대체 세상 사람들과 구별 안 되는 그런 식의 변화, 그런 식의 위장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애벌레에서 나비가 되어 날아가는 그러한 궁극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변화를 그래서 영어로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형태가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나비는 다시 번데기나 애벌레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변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님을 모실 때 가능한 얘기인데, 한 분도 빠짐없이 저와 여러분은 완전한 변화, 완전한 transformation을 이루는 복된 승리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우리는 우리의 영혼과 심령이 완전히 변화를 겪게 되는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우리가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옛날 습관에 이끌려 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진리가 무엇인지 우리가 올바로 깨닫고 완전한 변화를 체험하시고 경험하시고 누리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먼저 오늘 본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자, 나비가 애벌레에서 이제 성충이 되어 날아가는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나비가 되기 위해서는 애벌레의 생활을 끝내야 됩니다. 그 옛날의 옷을 벗어야 됩니다. 엄마가 아이를 주려고 예쁜 드레스를 사왔습니다. 이 아이가 이전에 입던 누더기 같이 낡은 옛옷을 벗어야지 새 옷을 입을 수가 있는데, 그 고집스럽게 누더기 같은 더러운 드레스를 입고 있으면 그 위에 새 옷을 입혀줄 수 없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어서 심령의 변화를 받고 주인이 바뀐 우리들은 옛사람, 멸망으로 달려가고 늘 실패하고 늘 넘어지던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되는데, 그 옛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느냐? 오늘 이십이 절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바깥에서는 유혹이 오고 그 유혹에 이끌리기 위해서는 내 안에 욕심이 있는데, 그 옛사람은 늘 욕심을 가지고 바깥에서 오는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고 그 유혹에 끌려다니는 사람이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죠.
참으로 이 세대는요, 유혹하는 시대입니다. 참으로 많이 죄짓게 만드는 시대입니다. 어디를 가도 죄를 종용하고 죄를 짓게 만들고 사람을 정말 정상적인 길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들이 정말 가득 널려 있는 사회가 지금 이 사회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잠언에 보면 솔로몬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자기가 창밖으로 들여다보다가 음란한 여인을 따라가서 음행에 빠지고 청춘의 시간을 낭비하는 한 청년을 보았는데 그 청년의 모습이 마치 이와 같았다, 이렇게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주보에 잠언 칠 장 이십이 절이 기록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해가 여운여운 저물 때쯤에 한 청년이 음란한 여인을 따라서 사창가로 끌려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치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 같다라고 솔로몬은 표현하고 있어요. 멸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그게 쾌락인 줄 알고 따라간다, 이 말씀이죠. 저 시골에서요, 돼지 잡는 날 돼지 멱다는 소리가 꽥꽥 났습니다. 돼지가 안 끌려가겠다고 하는 걸 막 끌고 갔어요. 그런데 그때는 참 사람들이 미련해서 그렇게 끌고 갔죠. 돼지를 도살장까지 도축장까지 끌어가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삶은 콩 한 광주리 가지고 슬슬 뿌리면서 그냥 걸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 돼지가 그 콩 먹는 맛에 꿀꿀꿀 꿀꿀꿀 하면서 자기 죽는 줄도 모르고 도살장으로 직행하게 되는 거죠. 현대를 살아가는 청춘들, 현대인들이 마치 이런 모습으로 유혹에 끌리지 않는가? 자기의 청춘이 낭비되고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유혹에 이끌려가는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은요, 썩어, 썩어져 가는 것을 좇는 사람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팔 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지금 따르고 추구하고 갖기 원하고 막 흠모하고 사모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혹시 그것이 영원한 것입니까? 아니면 썩어질 것입니까? 명품 핸드백 몇백만 원, 몇천만 원짜리 핸드백을 혹시 따라가지는 않습니까? 남자들 삼천 씨씨 그저 외제 승용차 그거 한번 타보고 싶어서 혹시 우리 마음을 거기에 뺏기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몸짱이 되고 얼짱이 되는 것, 그러나 그 모든 것의 특징은 썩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가져가지 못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쓰고 애쓰는 것이 결국 썩어질 것이라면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얼마나 허무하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따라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 아침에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썩어질 것을 따라가는 구습을 쫓았다. 이 구습이라는 말은 옛날에 못된 습관을 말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요, 사람은 습관 덩어리라고 볼 수 있어요. 못된 것에 매여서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고 살아갑니다. 담배를 안 피우는 분들이 담배 피우는 사람 보면은 참 답답하죠. 저거 이제 가격도 오른다고 그러고 이제 혐오 광고가 등장하고 이제 그러는데 저거 자기 돈 들이고 자기 몸에 해로운 걸 뭐하러 저렇게 자꾸 빨아대나. 안 피우는 사람이 보면 그런데 거기 빠져있는 사람은 그거 없으면 못 살 것 같다는 거예요. 술 마시고 술에 취한 사람 보십시오. 참 답답하죠. 술을 왕년에 좋아하시다가 안 드시는 분들이 가끔 얘기합니다. 당신이 이제 친구들 자리에서 술자리에서 술을 안 마시고 같이 있어 보면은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흘러가면서 친구들이 망가져가는 모습을 보는데 참으로 재밌고 신기하대요. 그런데 몇 달 전에 자기도 그랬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보스럽게 돈 들이고 건강 상치면서 술을 마시는데 마시는 사람은 그거 없으면 못 살겠다는 거예요. 컴퓨터 게임에 빠지고 각종 중독에 빠지고, 예? 만나서는 안 될 사람을 만나고 거기서 불륜을 저지르고 괴로운데, 그런데 빠진 사람 보면 참 안타깝고 한심하고 왜 저러나. 그런데 거기 빠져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없으면 못 살 것 같다는 거예요. 그 중독을 끊으면 못 살 것 같다는 거예요. 컴퓨터 게임 안에도 얼마든지 재미난 일이 많은데 그거에 화면에 기계하고 앉아서 기계 앞에서 그 답답한 세월을 보내고 있는데 거기 빠져있는 사람은 그 구습에서 나오지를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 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사실은 사단 마귀가 우리 속에 들어와서 그런 모든 중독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허비시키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그 발걸음들을 다 사기꾼같이 우리를 속여서 끌고 간다 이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일 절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술에 취해서 막 구토를 하면서 내가 이 술 다시는 먹나 봐라, 내가 왜 먹었지, 내가 미쳤지, 다시는 안 마실 거야. 아침에 술 깨고 일어나서 아 그냥 날라온 계산서를 보고 카드 긁은 걸 보고 내가 왜 바보같이 이 금 같은 돈을 여기다 이렇게 썼나, 다시는 절대로 내가 앞으로 술 먹으면 개다 별소리 다 하다가 저녁 때 되면은 또 술집으로 가요. 개들을 길러보십니까? 지가 토했던 것을 다시 집어먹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았었다. 또 아직 우리가 그런 것을 다 끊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다. 오늘 이 아침에 결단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옛날 이 구습의 옷을 벗어야 됩니다. 나는 절대로 못 벗겠어요. 아니에요. 주님이 함께 계시면 벗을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새 옷을 입혀주시기 때문에 결단만 하시면 얼마든지 벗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에 심령이 새롭게 됐습니다. 심령이 새롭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내 삶의 주재권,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사가는 집마다 입주 심방을 하면서 그 얘기를 합니다. 이제부터 이 가정이 주인은 성도이고 이 성도의 주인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 가정은 주님의 집입니다. 제가 그렇게 선포를 해요. 이전까지는 누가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못된 사람이 살았는지 어떤 사람이 주인 되어 살았는지 모르지만 이제부터는 성도의 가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집안이 주님의 가정입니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이전까지는 누가 내 인생을 이끌어 갔는지 모르지만은 이제는 예수님을 내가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주님께서 내 마음의 보좌에 앉으시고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셨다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인이 바뀐 것입니다. 소유권이 바뀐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을까요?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셨어요. 더 이상 죄와 세상이 저와 여러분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뀌었다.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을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주님은 저와 여러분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바뀌었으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드러나고 있는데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할렐루야. 과거의 옛사람을 벗어 던짐과 동시에, 이건 아주 동시동작으로 아주 즉각적으로 일어나는 일인데 주님께서 예수님이라는 새 옷을 입혀주십니다. 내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옷을 입어야 되는데 그 옷은 무엇으로 만들어진 옷이냐면은 저를 한번 따라 하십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 할렐루야. 의롭다는 것은, 우리가 의롭다는 소리를 들으면 걱정을 합니다. 아이고, 나는 의로운 일이 하나도 없는데, 나는 순 거짓투성이고 실수투성이고 허물투성인데 어떻게 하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성경이 말하는 의는 저스티스라는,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 의롭다는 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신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의롭다라고 칭해 주시는 의를 말합니다. 주님께서 옳다, 합격이다, 이제 내가 너를 내 보혈로 씻었으니 너는 깨끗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의, 그 의로 지은 옷을 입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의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보배로운 피가 정말 추악하고 더러운 저와 여러분의 죄를 깨끗하게 씻으시고 저와 여러분이 의롭다라고 그렇게 칭해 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게 의로 옷 입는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잘나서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 얻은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주님께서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거짓된 인생 살지 않도록 진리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서 거룩이 아니라 주님의 보혈로 씻음받은 거룩을 옷 입는 것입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으로 옷 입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이제 거룩한 옷을 입었으면은, 주님의 군복을 입었으면은 주님의 군사가 되어서 우리 몸을 주의 무기로 드려야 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할렐루야.
저를 잘 보십시오. 우리 내부가, 우리 마음의 주인이 예수님으로 바뀌었죠. 예수님으로 거룩한 옷을 입었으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우리 몸과 우리 시간과 우리 정열을, 우리의 정성을 주님의 군사가 되어 주님의 무기로 주님께 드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저를 한 번만 따라해 보십시오. 공격이 최상의 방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이제 주일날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님의 은총을 힘입어서 깨끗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세상에 나가서는 내 삶을 하나도 바꾸지 않고 나 죄 짓지 말아야지, 죄 짓지 말아야지 그러고 살면은 죄를 안 질 수 있을까요? 완전한 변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이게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권투 선수들이 권투하는 걸 보십시오. 나는 한 대도 안 맞을 거야. 그래서 왼손으로는 얼굴을 가리고 오른손으로는 몸을 가리고 안 맞아야지, 안 맞아야지, 안 맞아야지 하면 안 맞습니까? 계속 맞습니다. 몇 라운드 못 가서 그냥 쓰러져 버려요. 안 맞는 방법이 뭐예요? 내 몸을 가린 다음에 잽을 뻗습니다. 이거는 힘이 실린 주먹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공격을 함으로써 상대방이 나를 공격하지 못하도록, 그래, 공격이 최상의 방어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주인 삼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면 이제부터 우리의 모든 인생의 결정, 우리의 시간, 우리의 스케줄, 우리의 약속들, 모든 것들을 주님 위주로 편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위주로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이제부터 주일날만이 아니라 교회에서 정한 공예배 시간을 빠지지 않고 내가 지키리라. 물질도 그래요. 이제 내가 다 쓰고 남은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죄 지을 것 미리 하나님께 다 드리고 내가 죄를 짓고 싶어도 쓸 돈이 없어서 짓지 못하는 사람이 되리라. 저와 여러분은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신 주님 앞에서 한 푼이라도 사치하고 죄 짓는 데 쓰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정성을 모두 선한 일에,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주님께 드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한다, 전도를 나간다, 봉사를 나간다, 열심히 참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공격하는 것이 최상의 방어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주인 삼았고 예수님으로 옷을 입었으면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요, 우리가 주님 앞에 살지 못하는 것은 속아서 그렇습니다. 이미 주인이 바뀌었는데 우리는 여러 가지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서 주인이 바뀐 것을 모르고 옛날 구습에 얽혀 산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삼십육 년 동안 일본 사람들한테 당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본 천황이 손을 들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가 자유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큐멘터리 같은 거 보세요. 일본군들이 무장해제를 하고 우리나라에서 쫓겨나갑니다. 삼십육 년 동안 당했어도 이제 저것들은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백성들이 그 사람들한테 당한 거 얼마나 억울해요. 저 같으면 요즘 젊은 아이 같았으면은요, 그 일본 군대들 무장해제 당하고 끌려갈 때 아마 달려가서 이단 옆차기로 한 번씩 찼을 거예요. 이놈의 자식들, 어? 우리 애는 삼십육 년 동안 이렇게 부려먹었어. 그랬을 텐데 늘 그들의 발발굽에 말발굽에 밟히고 군홧발에 밟혔던 사람들은 처량한 모습으로 그들을 쳐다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 거 보십니까? 노예 제도가 있다가 나라 법이 완전히 바뀌어서 노예가 이제 이 땅에는 없다라고 선포되었는데도 머슴 살던 사람들은 주인집 아들만 만나면 고개가 숙여지고, 이제는 제도가 없어져서 누구의 머슴도 누구의 종도 없어진 시대가 되었는데 그저 주인 앞에서 굽실굽실 거린다는 것은 무엇이 진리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속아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악습에서부터 해방받아서 주인이 바뀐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속아 있어요. 왜냐하면 사단이 교묘하게 우리가 해방된 자유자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란 사실을 자꾸 자꾸 거짓말하는 거예요. 과거의 실패의 경험들이 그런 기억이 남아서 사단 마귀가 꾀입니다. 안 돼, 안 돼. 너 저번에도 거기서 벗어나 보려고 했지. 너는 절대로 내 손에서 못 벗어나. 이렇게 우리에게 거짓된 정보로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미래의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요. 현대를 사는 사람들은 다 두려워요. 이러다가 내가 직장을 뺏기는 거 아닌가, 사업이 망하는 거 아닌가, 길거리로 쫓겨나는 거 아닌가, 내가 건강검진 받으러 갔더니 뭐 말기 암이라고 그러는 거 아닌가, 이런 두려움들 때문에 두려움에 속아서 아무것도 못하고 옛날 구습이 끄는 대로 끌려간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요, 이 모든 것을 자유하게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능력 있고 지혜 있고 권능 있는 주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어서 도우시겠다고 하는데도, 과거에 잘못된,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선생님으로부터 한마디의 부정적인 얘기를 들었거나 핀잔을 들었거나 다른 사람이 뭐라고 했던 것 때문에 상처가 돼서 늘 두려워서 다른 사람이 나를 비판하지 않을까, 비난하지 않을까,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까, 이런 데 사로잡혀서 속아서 살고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인생이 우리 인생이라 이 말씀. 무엇인가에 중독되었는데 그거 끊어버려도, 그거 없어져도 훨씬 더 아름답고 재밌게 살 수 있는데 그거 끊어지면 안 될 것 같이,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그 사람 끊어버리면 훨씬 더 개운하고 훨씬 더 가뿐하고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살아갈 텐데 그 사람 안 만나면, 안 만나면 죽는 것 같이 그런 관계를 계속하고 있어요. 끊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 다 악한 것들에게 끌려다니는 것이라 이 말씀입니다.
오늘 그 악의 끈을 끊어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혹시 아직도 끊으시지 못한 거 있다면 벗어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벗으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저와 여러분을 끌고 올라가서 같이 죽여버렸습니다. 악습을 따라가고 유혹을 따라가고 썩어질 것을 추구하던 저와 여러분은 이미 죽었습니다. 이제 새 생명되고 승리되시고 형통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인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주의 은혜의 옷을 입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 결단하시면 됩니다. 끊어버리시고로 옛 구습을 쫓는 옛사람 벗어버리시기로 결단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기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요, 해마다 구제역이나 에이아이나 이런 것을 보면은요, 그 성한 가축, 그러니까 막 정말 자기 자식까지 기른 가축, 그것을 왜 몇백만 마리씩 땅에 묻어야 됩니까? 병에 오염됐기 때문입니다. 죄에 오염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붙어 있어 악성 종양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썩어져가는 고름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다시 살이 될 수는 없습니다. 이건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한 것 있다면은 이 사실, 내가 여태까지 속아 살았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도려내시는 결단을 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결단하시자마자 주님께서 도우시기 시작하십니다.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옷을 입혀주시기 시작하십니다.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넉넉히 이기고 너끈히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에 보면은요, 우리가 어려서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무늬만 성도인 그런 생활을 이제 결산하고 이제는 끊어버리고 승리하고 형통하는 삶을 살기로 원하신다면 이 아침에 결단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주님께서 도우실 준비를 하고 기다리십니다. 이 아침에 옛 옷을 벗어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 옷 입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무기가 되고 병기가 되어 주의 강한 군사로 서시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 아침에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패배하고 악습에 끌려다니는 옛 자아는 떠나갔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와 진리 가운데 의롭고 거룩함으로 새 옷을 입은 주의 자녀로 주의 군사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사옵고 축복하고 간구하옵나이다. 아멘.